청국장의 놀라운 효능. 김이 모락모락 나는 청국장찌개. 냄새가 너무 강해서 싫다고요? 그래서 된장찌개만 드신다고요? 청국장과 된장 둘 다 발효식품인데 뭐가 다를까요? 청국장은 이, 삼 일만 발효시켜 만들고 된장은 수개월에서 수년간 숙성시킵니다. 그래서 청국장에는 살아있는 유익균이 훨씬 더 많아요. 청국장의 대표균주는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로 일명 고초균이라고 불러요. 이 균이 청국장의 끈적한 실을 만들고 특유의 강한 냄새를 만들어내요. 하지만 이 균은 열과 위산에 강해서 살아서 장까지 도달한답니다. 일반 유산균은 위산에 약해 많이 죽지만 고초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장까지 살아서 도달. 그리고 백 도에서도 견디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. 청국장의 유익균은 장내 피에이치를 낮춰 유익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. 체내 칠십 퍼센트의 면역세포가 장에 있어 장 건강이 곧 면역력 강화예요. 바실러스균은 발효 과정에서 다양한 효소를 만들어내서 풍부한 유산균이 소화가 잘 되게 해줘요. 특히 청국장 특유 효소인 나토키나제는 혈전을 녹여서 전신의 혈관염증을 감소시켜요. 기본 청국장찌개 레시피. 주재료: 청국장 백오십 그램, 두부 반모, 멸치육수 삼 컵, 양파 반 개, 애호박 반 개, 감자 반 개, 다진 마늘 일 큰술, 국간장 일 큰술, 된장 및 고춧가루 반 큰술. 냄비에 육수를 넣고 중불로 가열. 청국장을 국자에 덜어 육수에 조금씩 풀어줍니다. 그래야 덩어리가 안 생깁니다. 다진 마늘과 적당한 크기로 자른 야채를 넣습니다. 국간장, 된장, 고춧가루로 간을 맞춥니다. 총 끓이는 시간은 십 분 이내가 좋아요. 너무 오래 끓이면 유익균도 죽고 맛도 떨어져요. 청국장의 유익균은 현대과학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되었어요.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청국장, 건강을 위해 챙겨 먹어요. 오늘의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건강한 밥상.